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일 정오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가정보원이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등의 내란음모 사건의 핵심 증거로 제시한 녹취록이 국정원이 직접 제보자에게 녹음기를 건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초 녹취록이 내부 제보자로부터 받은 녹음 파일에 기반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녹취록의 증거 능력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제 열린 이 의원 등에 대한 공판 준비 기일에서 검찰은 내란음모 사건과 관련된 증거로 올해 7월까지 44차례에 걸쳐 녹음된 총 70시간 20분 분량의 녹음 파일 47개와 영상 파일 20개, 사진 파일 10개 등을 제출했습니다. 국정원과 검찰은 녹음 파일 등이 제보자에 의해 임의 제출된 것이라고 주장됐지만 변호인은 수사기관에 의한 위법적인 증거 수집이지 제보자가 스스로 제출한 것은 아니라고 맞섰습니다. 국정원은 그동안 내부 제보자가 스스로 녹음 파일을 건넸다고 주장했지만 그 이전에 국정원이 직접 녹음기를 건넸다면 논란의 소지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자발적인 제보가 아니라 수사기관이 개입돼 녹음된 것이라면 위법 논란이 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칠준 변호사는 제보자가 감청 영장 없이 녹음한 11개의 녹음 파일에 대해 통신 제한 조치 허가 없이 정보를 수집했기 때문에 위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이번 사건은 수사기관 관여 없이 제보자 제보로 내사가 시작됐다며 수사기관은 녹음기를 지원한 것에 불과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처럼 공소사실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녹취록과 녹음 파일이 동일하지 않아 증거 능력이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검찰은 변호인단이 녹취 파일 등의 증거 능력을 부인하고 있지만 향후 공판기일에서 이를 입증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검찰은 적법한 절차를 거쳐 수집한 증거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녹음 파일 등을 건넨 제보자와 녹취록 작성에 관여한 국정원 직원 8명 등 15명을 증인으로 신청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정원 직원 22명이 트위터상에서 지난 대선 때 개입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검찰은 이들 국정원 직원 22명을 전원 소환해 조사할 방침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국가정보원 심리전단 직원 22명이 트위터상에서 292개의 계정을 만들어 선거에 개입한 사실이 검찰 수사 결과 확인된 것입니다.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팀은 국정원 심리전단 5팀이 관리한 트위터 계정 402개 중 292개가 국정원 직원 22명의 명의로 개설된 사실을 밝혀낸 것으로 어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국정원 직원 22명 중 심리전단 5팀 소속 김모 씨는 지난 대선 때 80여 개의 계정을 통해 트위터상에서 총 1만 4,500여 건의 선거 개입글을 작성하거나 퍼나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은 김 씨의 이메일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 김 씨가 트위터상에서 활동한 내용을 팀장에게 보고하는 문건과 이메일에서 심리전단 5팀이 관리한 402개의 트위터 계정 중 370여 개의 리스트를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검찰은 이외에도 국정원 직원 또는 국정원의 일반인 조력자들이 110개의 트위터 계정을 이용해 대선에 개입한 정황도 포착해 추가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조력자들의 신원이 확인되는 대로 이들에 대한 계좌 추적을 통해 국정원과의 연계 여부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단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내일부터 6박 8일간 취임 후 첫 유럽 순방에 나섭니다. 프랑스와 영국, 벨기에, 그리고 유럽연합 순으로 진행되는 이번 유럽 순방은 글로벌 이슈 논의를 주도하고 있는 EU 주요 국가들과의 글로벌 파트너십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청와대는 전했습니다. 국회는 오늘 법제사법위, 정무위, 기획재정위, 외교통일위, 국방위 등 13개 상임위별로 소관부처에 대한 종합감사를 벌이는 것을 끝으로 올해 정기국회 국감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특히 여야 정치권은 오늘 국가정보원의 댓글을 포함한 권력기관의 정치 개입 의혹을 놓고 국정감사에서 전방위 격돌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황찬현 감사원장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내달 11일에서 12일 이틀간 실시됩니다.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과 김진태 검찰총장 인사청문회는 각각 내달 12일, 13일에 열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시정연설 날짜는 내달 18일로 확정됐으며 국회 대정부 질문은 인사청문회 일정을 감안해 내달 19일에서 25일로 연기됐습니다. 삼성전자서비스센터에서 일하던 노동자 32살 최모 씨가 어제 오후 5시 30분께 승합차에서 번개탄을 피운 채 숨져 있는 것을 지나가던 주민이 발견했습니다. 앞서 최 씨는 9월 23일 자신이 소속된 협력업체 삼성 TST 사장으로부터 고객의 항의를 받았다는 이유로 폭언을 들으며 수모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삼성전자서비스 본사는 지난달 감사를 실시해 최 씨에게 월급을 차압하겠다고 협박했다고 노조는 주장했습니다.
국가정보원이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 등의 내란음모 사건의 핵심 증거로 제시한 녹취록이 국정원이 직접 제보자에게 녹음기를 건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원의 감청 허가서 없이 진행된 녹취록은 서로 증거 능력이 없는데요. 국정원이 결정적 증거로 제시하는 녹취록의 증거 능력을 둘러싼 논란이 거세진 가운데 사법부의 판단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